안녕하세요. 오늘은 새로 산 두 가지 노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소비 기록 노트와 영감 수집 노트입니다. 2024년 다이어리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저는 6권의 노트를 목적에 맞게 사용 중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불편함을 느꼈던 두 개의 노트를 다른 제품으로 바꾸고 싶어서 이번에 트롤스페이퍼랑 마그레세라 노트를 각각 한 권씩 구매하게 됐습니다. 무엇이 불편했냐면요. 일단 영감 수집 노트를 보여드릴게요. 페이퍼 리안의 데일리 노트입니다. 이건 두께가 너무 두꺼워요. 그래서 높은 쪽 면은 손을 거치하기가 힘들어서 손이 자꾸 허공에 뜨니까 노트 끝부분으로 갈수록 글씨가 꿀렁꿀렁 거리게 돼요. 반면에 두께가 얇은 쪽 면은 덜렁덜렁 거려서 불편해요. 아예 잡고 쓰거나 다른 노트로 받치고 써야 제대로 쓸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날짜형 다이어리다 보니까 영감이 없는 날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비워두거든요. 근데 이게 공백이 자꾸 쌓이다 보니까 종이를 낭비하는 것 같은 부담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수준에는 아직 벅차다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두 번째 노트는 소비 기록 노트입니다. 치카 노트 한 줄 일기 양식인데 저는 이걸 소비 기록용으로 쓰고 있었어요. 그런데 먼슬리니까 아무래도 하루당 지면 비율이 적어요. 그래서 제가 소비를 다양하게 한 날, 한 칸에 다 쓰지 못해서 밑으로 삐져나오거나 애매하게 걸쳐지는 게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앞장만 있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뒷면은 이렇게 생 종이라서 저는 이 부분을 활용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을 이렇게 안 봐도 되니까 월간 페이지 대신에 주간 페이지로 기록의 양을 조금 더 확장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새로운 소비기록 노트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 제품을 뜯어볼게요. 먼저 트롤스페이퍼의 데일리 노트입니다. 포장이 감각적이고 제품에 신경을 많이 쓰는 티가 났어요. 택배 박스에서 딱 꺼냈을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비닐 포장이 아예 없고 이렇게 종이로만 포장돼서 왔어요. 요즘엔 이런 포장 재료 하나에도 많은 생각을 담는 것 같아요. 짜잔! 이 노트는 매일 꽉 채워서 쓰면 4개월을 쓸 수 있는 분량이고 색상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겉표지는 노란빛이 살짝 도는 아이보리 색이에요. 코팅되지 않아서 포슬포슬한 느낌이 납니다. 전면엔 노트 스펙이 형압으로 표현되어 있고요. 후면엔 트롤스페이퍼 로고가 마찬가지로 새겨져 있어요. 겉표지 질감이 살짝 거친 듯 하면서도 부드러워요. 근데 때는 잘 탈 것 같아요. 크기는 엄청 작지도 엄청 크지도 않고요. 노출 사철 제본이라서 시원하게 쫙 펼쳐집니다.
내지를 보여드릴게요. 데일리 레이아웃이 계속 반복되는 구성이에요. 상단엔 날짜와 날씨를 체크할 수 있는 만년 달력이 있고 밑으로는 0.65mm의 줄 칸이 있습니다. 종이가 문켄지 120 평량의 미색지예요. 확실히 두터운 편이고 모조지와는 다르게 살짝 광택감이 돌면서 촉감도 매끄럽거든요. 근데 이게 묘하게 익숙하다 했더니 아날로그 키퍼의 로그북과 같은 종이였어요. 대신 이게 120, 로그북은 100이라서 익숙하면서도 더 든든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마그레세라에서 산 것들을 보여드릴게요. 봉투에 제가 구매한 제품을 적어주셨어요. 노트 외에도 스티커와 펜을 같이 샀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건 삼색 형광 잉크펜인데 가격이 2,000원밖에 안 해서 두 가지 색상을 모두 구입해봤어요. 포인트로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은 넘버링 스티커입니다. 팔각형에 1부터 30일까지 숫자가 쓰여진 형광 핑크색의 스티커예요. 총 6장이 들었고요. 두툼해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기 쓸 때 활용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절취가 가능한 모조지 재질의 테이프인데요. 제목과 날짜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라벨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한 칸씩 떼어서 쓸 수 있어요. 이것도 일기 쓸 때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위클리 노트입니다. 저는 베이지 색상을 골랐어요. 원래 쨍한 색상을 사볼까 했는데 그냥 베이지 골랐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종이로 튼튼하게 포장돼서 왔어요. 마그레세라 로고가 은박으로 새겨져 있고 상단에도 위클리라고 쓰여져 있네요. 내지를 보여드릴게요. 빳빳한 모조지 재질이고 백색에 가까워요. 레이아웃은 왼쪽엔 위클리, 오른쪽엔 작게 도트가 있는 무지 구성입니다. 마찬가지로 노출 사철 제본이에요. 그럼 이제 제가 이번에 산 노트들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조금 보여드릴게요. 먼저 영감 수집 노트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저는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책, 음악 같은 것에서 마음에 와닿는 것들을 이렇게 캡처를 해두는 버릇이 있어요. 근데 이걸 캡처만 해두면 그냥 잊어버리게 되는데 저는 이걸 더 깊이 간직하고 싶은 욕심이 들어서 영감 노트를 쓰게 됐어요. 영감을 수집한 날짜를 체크하고 책을 필사하듯이 영상 자막을 보고 그대로 적어줬어요. 이렇게 써두고 나중에 다시 꺼내보면 이 글자들을 얻었던 경로와 해당 컨텐츠의 맥락까지 자연스럽게 떠올려지면서 한 번 더 깊게 머릿속에 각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기록을 좋아하게 됐어요. 펜은 주스업 0.4를 사용했는데 뒷면에 비침이 아주 살짝 있어요. 크기와 디자인, 종이 재질까지 마음에 쏙 들어서 웬만하면 다음 노트도 이 시리즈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소비 기록 노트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제가 가계부는 엑셀이나 노션으로도 해봤는데 계속 수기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먼저 카드 앱으로 결제 내역을 보면서 한번 쭉 기록을 해요. 계좌이체 내역도 은행 앱으로 한번 체크를 해줍니다. 저는 형광펜으로 항목들을 이렇게 분류를 하거든요. 그래서 적어놓은 이 소비 기록에 다시 색칠을 해줍니다. 한 주가 지나면 주말에 항목별로 정리를 다시 해요. 그래서 얼마를 썼는지 확인할 수 있게요. 이걸 일주일이 지날 때마다 누적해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이번 달에는 특별히 식비 5만원 챌린지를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목표가 하나 있으니까 소비를 하기 전에 한 번씩 생각이 나더라고요. 하단엔 이번 주를 돌아보는 짧은 생각을 더해주고 있어요. 저는 이런 식으로 이 노트를 쭉 사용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노트로 장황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는 두 가지 노트 모두 마음에 들었어요. 한 제품에 대한 긍정적인 경험이 쌓이면 같은 브랜드의 다른 제품들은 의심의 여지나 고민 없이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각자의 취향에 맞는 브랜드를 하나둘씩 찾아서 즐겁게 기록 생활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랄게요. 앞으로도 다양한 문구들을 보여드릴 수 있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